안녕하세요. 오늘은 호떡 믹스를 이용해서 에어프라이어로 공갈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준비물은 그냥 마트에서 파시는 찹쌀 호떡 믹스를 준비하시면 돼요. 여기에 들어있는 호떡 믹스 가루랑 여기 이스트를 잘 섞을 거거든요. 그리고 여기는 이건 잼 믹스 들어있는 거예요. 저희는 공갈빵을 만들 거기 때문에 호떡 믹스, 아, 호떡을 만들 때보다는 물을 조금 적게 넣을 거예요. 그래서 종이컵 한 컵만 준비를 해주시면 되거든요. 일단 이스트를 섞고요. 물을 한 컵을 넣어서 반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처음에 종이컵 한 컵을 물을 준비를 했어요. 근데 하다 보니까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어, 중간중간에 보시고 물을 조금씩만 더 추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반죽이 너무 물러지지 않게만 하면 되거든요. 근데 한 컵으로는 좀 부족한 듯 싶네요. 여기 반죽이 어느 정도 됐는데요. 어, 저는 조금 더 고소함을 주기 위해서 볶은 깨를 조금 넣어 보려고 그래요. 여러분도 집에 깨가 있으시면 좀 넣어 주셔도 될 것 같아요. 검은 깨나 혹시 녹차 가루가 있으면 녹차 가루 같은 것도 넣어 주시면 또 색다른 맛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볶은 깨를 조금 넣어 보도록 할게요. 네, 반죽이 다 완성이 되었으면 적당량을 이 정도 크기를 떼어서 잘 펴주세요. 여기 설탕 가루를 넣어야 되거든요. 일단 잘 펴주신 다음에 적당량을 넣어주시고 한 다음에 손으로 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동그란 모양이 나오거든요. 혹시 집에 밀대가 있으신 분들은 밀대를 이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손바닥으로 모양을 만들었어요.
네, 이렇게 네 개 정도만 가지고 일단 요리를 해볼게요. 여기 완성된 데에다가 기름을 좀 발라야 돼요. 기름은 그냥 집에 있는 식용유 있으시죠? 그거를 앞뒤로 골고루 한 번씩 발라주시면 돼요. 네, 이제 에어프라이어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시, 시간은 십 분 할 건데요. 중간에 오 분 있다가 뒤집어 주실 거예요. 온도는 백팔십 도 설정하겠습니다. 네, 이제 꺼내 볼게요. 어, 생각보다 많이 부풀어 오른 것 같진 않아요. 한번 잘라서 안쪽을 봐보도록 할게요. 와, 여기 안쪽에는 아주 먹음직스럽게 잘 익은 것 같아요. 보이세요? 어, 이렇게 간단하게 호떡믹스 가루를 이용해가지고 만들어서 즐겨보세요.